DS 이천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결제 어플을 스마트폰에 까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전원은 오른쪽 측면에 보시면 자, 이렇게 킬 수가 있습니다. 전원을 먼저 켜놓은 다음에요. 자, 블루투스를 또 활성화시켜야 되겠죠? 자, 블루투스를 지금은 저는 현재 활성화시켜 놓은 상태고요. 블루투스를 활성화시켜 놓은 다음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탑체크를 검색하시면 돼요. 탑체크, T O P C H E C K입니다. 탑체크. 자, 이 어플을 어, 설치하면 되겠죠. 바로 조아전자에서 만든 어플이죠. 자, 설치. 자, 열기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권한, 어, 권한 허용이라는 말이 있는데, 자, 하단에 보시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멘트가 나오죠. 이런 것들은 뭐 웹 사용 중에만 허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웹 사용 중에만 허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멘트가 나오죠. KOVAN 근처에 있는 기기를 차, 찾아 연결하고 기기 간 상대적 위치를 파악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전화를 걸고 편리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그러면 이용약관이라는 멘트가 나오는데, 이용약관도 마찬가지로 하단에 보시면 체크하시고 동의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개인 정보 처리 방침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체크하고 동의하기. 자, 그러면 티아이디 번호를 어, 입력을 하면 되는데, 이 티아이디 번호는 저희 업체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알려드린 티아이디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제 거 티아이디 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는 여러분 사업자 번호를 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시리얼 번호 가져오기라는 멘트가 있어요. 이거를 체크하시면, 클릭하시면 이런 멘트가 나오죠. 리더기 검색 중이라는 멘트가 나오고요. 이걸 디에스 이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리더기 연결 중이라는 멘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단말기 하단에 단말기가 연결되었습니다. 이런 멘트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자, 밑에 가맹점 등록하기라고 있는데 한번 눌러볼까요? 자, 가맹점 등록하기. 그러면 가맹점 등록 중입니다. 라는 멘트가 뜨죠.
그리고 가맹점 등록 완료라고 떴네요. 자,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여기 환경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환경 설정 들어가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키 다운로드를 한번 해주십시오. 그리고 키 다운로드를 진행하시겠습니까? 라는 멘트를 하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키 다운로드 중입니다. 라는 멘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키 상호성 키 다운로드 완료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블루투스 기기 등록이라는 멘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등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런 멘트가 나옵니다. 블루투스 연결 요청이, 블루투스 연결 요청이라는 멘트가 나오죠. 자, 기기를 등록할까요? 등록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잠시 기다리세요 라고 되어 있고 단말기 연결이 되었습니다 라는 멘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연결이 다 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뭐 키 다운로드 했으니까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뒤로 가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번 뒤로 가게 하시고 환경 설정에서 뒤로 가게 하시면, 자, 이제 어, 이게 바로 메인 화면이죠. 결제 어플, 결제 어플이 다 설치가 되었습니다.